순전히 이 밸류에이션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어디까지 있을 것인지 PBR 1배를 기준으로 종합주가지수를 산정을 해보면은 2000. 안녕하세요. 달란트 투자입니다. 여러분 요즘 주식 투자하기 힘드시죠? 물론 25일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가 1%, 코스닥 지수가 3% 가까이 급등을 했다 하더라도 사실 최근에 이 하락세를 감안을 한다면 정말 계란으로 바위치는 그런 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실 지금 이 주식시장이 정상화되기 위해선 크게 세 가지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번 하락장의 원인이었던 그 이슈가 잠잠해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와 동시에 정부의 강력한 경기 부양책이 나와야 돼요. 대표적으로 추경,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 등을 들 수가 있겠죠. 세 번째도 중요한데 세 번째는 이 외국인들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주식을 사줘야 됩니다. 지금 연이틀 외국인들이 1조 원어치 넘게 순매도를 펼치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25일 기준으로 시장이 반등을 했다 하더라도 아직 본격적인 반등을 논하긴 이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 수급에 의해서 상당히 좌우가 많이 됩니다. 자, 따라서 외국인이 순매수세로 전환하는 그런 포인트가 나와야지만 본격적으로 반등이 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자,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순전히 이 밸류에이션 관점에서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싸냐 비싸냐, 자, 이 관점에서 자, 과연 싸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어디까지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상승 여력이 어디까지 있을 것인지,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가치평가에 대한 컨텐츠 두 개를 올렸습니다. 첫 번째가 PER이었고요. 두 번째가 PBR이었습니다. 자, PBR 같은 경우에는 PBR과 ROE로 성장기업 판단하기, 자, 그런 타이틀로 올렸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코스피 지수의 PBR과 ROE를 가지고 현재 종합주가지수 2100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수준이 과연 싼 것이냐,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PBR과 ROE 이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난생 처음 들어봤다, 너무 생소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위에 추천 영상이 나가니까 이걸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간단하게 복습을 해드리자면은 PBR 같은 경우에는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 해서 그 기업의 시가총액을 그 기업의 자본총계로 나눈 값이죠. 즉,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산 대비 높게 거래가 되느냐 아니면 낮게 거래가 되느냐, 자, 그런 걸 가지고 PBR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PBR은 단순히 이 PBR만 가지고는 고평가, 저평가를 구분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뭘 봐야 되느냐? 바로 ROE를 봐야 됩니다. 자, ROE는 무엇이냐면은 Return on Equity라고 해서 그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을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본 총계로 나눈 값입니다. 즉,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지고 얼마나 잘 활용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느냐. 자, 그런 것들을 ROE라고 하고, 쉽게 말씀드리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다 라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ROE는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ROE가 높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PBR이 높고, ROE가 낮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PBR이 낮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 당연히 어떤 기업이 100이라는 그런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잘 벌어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산 대비 그 기업의 주가가 높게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똑같이 재산이 100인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돈을 못 벌고 오히려 적자예요. 자, 그러면은 그 기업은 가지고 있는 재산만큼의 값어치도 인정받을 수가 없겠죠. 자, 그렇다 보니까 그 기업의 주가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일반적으로 낮게 거래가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ROE가 높으면은 PBR이 높다. ROE가 낮으면은 PBR이 낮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개념을 가지고 실제로 코스피 지수의 그런 PBR과 RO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이 그래프는 지난 15년간 코스피 지수의 PBR과 ROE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이 파란색 선이 PBR입니다. 바로 좌측이고요. 그 다음에 이 주황색 선이 ROE입니다. 우측입니다. 자, 그래서 딱 보시면은 이 ROE와 PBR이 같이 전반적으로 동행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PBR이 ROE보다 먼저 반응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008년도 같은 경우에도 PBR이 먼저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ROE가 뒤따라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니, 분명히 앞서서 ROE가 오르면 PBR이 오르고 ROE가 하락하면 PBR이 하락한다 라고 했는데 PBR이 먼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ROE가 하락을 하네요. 정반대 개념 아닙니까? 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PBR 같은 경우에는 분자가 시가총액, 즉 주가거든요. 즉 이 얘기는 무엇이냐? 향후에 기업들이 돈을 잘 못 벌 것으로 시장이 예상을 하면은 막 팔죠. 그렇다면 주가가 떨어지죠. 즉 그래서 먼저 PBR이 하락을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정말 어닝 쇼크라든지 감소한 실적을 발표를 하면은 이에 따라서 ROE가 또 하락을 하는, 자, 그런 메커니즘 때문에 보시다시피 PBR이 먼저 반응을 해서 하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PBR이 얼마냐? 코스피 지수에 0.85배입니다. 0.85배. 자, 0.85배가 무슨 뜻이냐? 코스피에 상장돼 있는 상장사 재산 합계가 100이라고 한다면은 상장사 전체 시가총액 합계는 85밖에 안 되는 거예요. 즉, 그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가치보다도 한 15% 밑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지난 15년간 코스피 지수의 PBR이 0.8 이때를 기록한 적이 총 4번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언제냐면은 여러분도 다 아시는 그 유명한 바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죠. 자, 이때 당시에는 종합주가지수가 900포인트까지 떨어지면서 PBR이 0.82배까지 하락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한참 지난 다음에 2018년 10월 정도, 자, 이때 미중 무역 분쟁 이 부분이 격화되면서 이때 당시에는 0.86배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0.81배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 이때가 언제냐면 바로 일본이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수출규제를 실시를 막 한 그때입니다. 자, 그거 플러스 또 대외 환경이 좀 불확실했었거든요. 자, 그때 장중에 1900포인트가 깨지면서 순간적으로 0.81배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지금이 또 0.85배, 즉 0.8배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 PBR 같은 경우에 PBR 하나만 가지고 싸다 비싸다 판단할 수 없다 그랬죠. 뭘 봐야 되느냐? 바로 ROE죠, ROE. 자, 그래서 현재 ROE는 얼마냐? 5% 정도 돼요, 5%. 자, 그런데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PBR이 향후의 그런 시장 상황을 먼저 반영을 해서 먼저 빠진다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현재 PBR이 합당하느냐 아니면 합당하지 않느냐, 자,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는 올해 코스피 상장사들이 벌어들인 그런 순이익을 가지고 계산한 ROE 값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올해 그런 상장사들의 코스피 상장사들의 ROE는 얼마나 기록할 것이냐, 자, 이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는 올해 코스피 상장사들의 순이익 합계가 얼마냐? 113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이 113조 원을 기록을 할까요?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는 사실 안 맞는 경우가 훨씬 많죠. 저도 별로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그래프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이것도 지난 15년간 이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코스피 상장사들의 순이익값, 그리고 실제 코스피 상장사들이 발표한 순이익값, 이 두 가지를 비교해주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상당히 잘 안 맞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과 실제 회사들의 발표치 차이는 한 20% 이상이 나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더 낙관적으로 예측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5년간 비슷했던 적이 있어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과 실제 발표치. 자, 언제냐? 2009년도와 2010년, 그리고 2015년과 2016년. 자, 이때는 그나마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과 실제 발표치가 유사했습니다. 자, 근데 이에 앞서서 어떤 일이 있었냐? 먼저 2009년과 2010년.
자, 2008년 같은 경우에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그 예상치 그리고 실제 회사들의 발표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났어요. 거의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가 실제 발표치보다 2배 이상 상당히 부풀려져서 전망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어긋나다 보니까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도 상당히 보수적으로 낮아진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2009년과 2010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발표치와 애널리스트들의 예상한 예상값이 상당히 좀 유사한 그런 상황을 보였고요. 자, 마찬가지로 2014년 같은 경우에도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과 실제 회사들의 발표치가 상당히 갭이 많이 벌어졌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2015년 이때는 애널리스트들이 좀 더 보수적으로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고 결과적으로 이 회사의 발표치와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이 유사하게 나왔다. 자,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작년이 2019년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애널리스트들은 거의 한 150조가량을 예상을 했는데 실제 회사 발표치는 거의 한 90조가 나올랑 말랑 80 몇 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즉 엄청나게 또 괴리가 벌어졌죠. 달리 말하면은 자, 올해 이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이 값 113조 원이란 값이 예년보다는 확실히 보수적으로 했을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올해 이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제 발표치와 애널리스트가 예상한 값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값, 올해 코스피 상장사들의 순이익, 자, 이게 113조가 실제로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ROE는 얼마로 계산이 되느냐? 바로 6.7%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거에 이 코스피 기업들의 ROE가 6.7%였을 때 PBR은 얼마였느냐? 바로 2013년부터 2015년, 자, 이때를 보면 되는데 이때가 바로 코스피 상장사들의 ROE가 6.7%를 기록했을 때예요. 자, 그때 당시에 PBR은 얼마였느냐? 바로 0.9에서 1.1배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감안했을 때에는 그러면 PBR이 1배 정도를 기록하는 것이 바로 적절한 수준이다. ROE가 6.7%라고 한다면은. 자, 그런데 지금 PBR은 얼마죠? 0.85배죠. 자, 그렇다면은 과연 PBR이, 코스피 지수의 PBR이 1배까지 오르려면은 종합주가지수는 얼마냐? 자, 이거는 코스피 지수의 PBR 밴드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노란색 선 있죠? 노란색이 보면은 PBR 1.0이라고 되어 있죠? 즉 PBR 1배입니다. 자, 그래서 PBR 1배를 기준으로 종합주가지수를 산정을 해보면은 2450포인트가 나옵니다. 즉 현재 2100포인트인데 만약에 올해 코스피 상장 기업들의 ROE가 6.7% 정도를 기록한다라고 한다면은 종합주가지수는 2450까지는 올라도 괜찮다. 합당한 가격이다. 자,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볼 수가 있겠죠. 물론 요번에도 이렇게 애널리스트의 예상 순위값이 낙관적이었다. 그래서 한 10% 정도로 디스카운트 해야 되지 않느냐. 자, 그런 관점에서 다시 한번 살펴본다라고 한다면은 ROE는 한 6% 정도가 될 거고요. 그렇다면 PBR 같은 경우에도 한 0.9배 정도가 적당한 가격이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PBR 0.9배 같은 경우에는 종합주가지수로 환산을 해보면은 한 2200포인트 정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PBR 1배나 PBR 0.9배나, 자, 코스피 지수의 적정 PBR이 그러하다 할지라도 현재 이 수준보다는 높은 수준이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노이즈 이슈로 인해서 지금 지수가 일시적으로 하락을 했지만은 나중에 이 이슈가 해소된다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그런 상장사들의 순이익 합계가 최소한 100조 원에서 한 113조 원 정도를 기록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코스피 지수는 반등할 여력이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정은 코스피 상장사들의 ROE가 6%에서 6.7% 정도를 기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성립이 되는 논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논리에 여러분들이 동의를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현재 이 시점에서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자, 난 아니다, 난 다르게 본다라고 한다면은 이 방식대로 접근하시면 안 되겠죠. 자, 아무튼 간에 PBR과 ROE, 우리가 투자 서적에서 접한 개념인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실전 투자에 적용할 수 있다. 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시장이 빨리 좀 회복을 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